얘로 파주든지 바닥에 구멍만 안 나게끔 해서 먼저 일단 한번 쭉 여기 이렇게 꺼내고 자꾸 내려가면 돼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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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만 조심하고 바닥이라. 아시겠죠?
네.
본인이 해보세요. 천천히 앉아서 아무 생각 없이 하세요.
무념무상.
근데 그래서 도자기 무상무념이 돼 나중에. 우리 신랑이 엄청 싸움을 난도 나는 있어서 얘긴데요. 한참 말썽 많이 부렸거든 젊었을 때는. 그때 도자기 그래서 열심히 했어요.
자연스러운 게 멋이야.
빨리 가. 빨리 가세요.
어머니 얘기잖아. 자, 이거를 이쪽에만 감는데
왜 이렇게 가?
다 했어 이제.
이쪽은 좀 두꺼워서.
이거 다 적었네.
자, 그대로 쓸게요. 여기서 여기 스크래치, 여기 스크래치, 훅풀 붙여서 붙여줍니다.
그 다음 그 다음 들어갈까요?
아, 여기 스크래치 그랬어요.
응.
네. 여기, 여기.
여기 붙이는 거.
예. 예. 나 이제 안 할래.
딱 두 개 쓸게요.
<laughs> 무서워.
다 안 잘라도 되지.
미안, 봤어.
그 정도로 잘라주세요.
붙여주면 되잖아.
작은 거 할까요? 좁은 거 할까요?
어? 다시 붙여주면 되지.
아니, 이제 다 됐다.
사이즈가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니야, 틀려요, 틀려요. 틀려요? 네. 저는 작은 거. 작은 거, 어. 그 저기 가서 이거 막기 작은 거 있어요. 전 너무 작다. 홍두깨 아무거나 작은 거, 좁은 거. 저 안쪽 쭉 들어가면 돼요.
알아, 살이 또 쓸 거야.
난 그냥 만져본 거야.
자, 잠깐만. 다음에 할 때라도 이렇게 하잖아요.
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홈이 조금 좁게 파지죠. 이렇게 하면 많이 파지죠.
아, 옆으로. 예.
옆으로. 응.
예.
이건 붙이려고 하는 거니까 옆으로.
음,
응. 이걸 예쁘게 하려고 안 해도 돼.
음.
다들 그러려고 해서 그런, 이게 그냥 처음인 거예요.
네. 그치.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요?
2025년 이제
아직 안에 다듬으면 될까요?
하루 몇 번 자고 왔다며.
그래서 듬뿍 떠서, 듬뿍 떠서 톡톡톡. 흙풀을. 꼬맹이들 알았어요?
어, 내가 알게 안 돼. 화가 나. 저길랑 중간에 끊겨.
물. 쌤, 스폰지 물 손에.
그러니까 손에 해가지고 했는데 끊겨 중간에 말다가.
응. 재밌나, 예은아? 몰라요. 엄마 어디서 오는 거지? 오시는데. 맞나? 하영이는 재밌어요? 어? 대답이 없노.
엄마한테 들려.
끌려왔지?
저, <laughs> 저.
그래. 잘한다. 자, 우리 수연이 그만.
엄마가 하고 싶어서 왔다는
어, 엄마가 하고 싶어서?
보자. 다 그만.
애를 깨배서
오늘 안 그래도 수영 가자고 자꾸 그런 거야.
자, 니는 이쪽에 한 번 더 하세요. 하요랑 여기랑
수영 가자고?
응, 원래 수영하잖아요.
여기. 니는 그만.
응.
다 그만.
아니, 안 돼. 그래서.
아니, 꿈드림 센터 거기 수영장.
자, 너희들 너가 뚜껑 닫아보라.
네.
아, 거기 가셨어요?
니는 이거는 잠깐만 아까우니까 긁어서 모아놓고.
거기는 한 번도 아직 안 갔어요. 지금 원래 그 국민 거기서 하다가, 네.
자, 다 넣어서. 니도 뚜껑 좀 닫아주세요.
안 그래도 옮겼다고 가라는데 시간이 안 맞으니까 갈 수가 없어.
어, 꿈드림, 방학 때 영훈이 보내야 되겠다.
들어봐봐.
선생님, 이걸로 그냥 써도 돼요?
예?
이렇게.
꼭꼭꼭.
이거는
촉 꽂는데 구멍 사이즈 어느 정도 끼워가요?
네.
다 했나?
첫 뽑으면 돼요.
자, 보자.
아, 이렇게.
제 작품만. 그러니까 도훈이 아빠 나중에 이제 여기서 전시한 책자 좀 갖다 주세요. 그러니까 너도 제가 억수로 낯을 가리거든요.
응.
사람 상대 잘 못해요. 그래서 혼자만, 진짜 혼자만.
싫어하는 사람 공격하면 돼요. 어디 마을? 여기. 남해?
근데 이제 잘하니까 하세요. <laughs> 그 사람 상대를.
응? 어?
사람 상대를 좀 하세요.
상대를 하는데.
<laughs> 혼자니까.
아니, 내가 용기가 생긴 게 미술 방과후 나오고 나서 용기가 생긴 거예요. 애들 상태 보니까 아, 내가 밝더라고요.
아,
밝아지고
아,
그 지선이 언니.
이렇게.
유배문학관에서 한번 전시회 하셨어.
언니?
나 갔어.
어이씨.
이렇게 해서 이제 안에 이제 그걸 하세요.
그리고 나는 두 군데만 할래.
그러니까 피사의 사탑이 돼가고 있다. 봐봐.
맞죠?
<laughs>
이건 제가 어떻게 하지?
됐습니다.
두 군데만.
다 없어지니까. 그래서 좀 안 갈라지는 게 좋으니까
물어봐.
여기에 잠깐만. 아, 이따 하면 되면 안 되는데 할 수 없다 해야지.
필요 없어.
여기 놓고 서로 꾹꾹꾹 눌러서 붙여주시면 돼요. 딱 세워서. 응, 세워서. 아니 뭐, 이 너무 이겁니다.
사이즈가 없는데요? 아, 그래요?
예, 예.
아.
얘가 이겁니다. 살짝 마른 상태에서. 다 했습니까, 우리 친구들은?
다 했다.
오늘 즐거웠습니까?
집에 가자. 아니요, 엄마한테 끌려와서 재밌어요.
아,
아, 너 자유라 좀. 야, 엄마는 더 즐거워하면 니는 얼마나 좋노?
아, 괜찮아요. 엄마가 안 즐거우면 제가 즐거워요.
어허,
저
저
야, 엄마가 즐거우면은
돌리는 여자.
제가 안 즐거워요.
너가 집에 가서 얼마나 행복해지는 줄 아나?
시험이나
아니요, 하나도 안 행복해요.
맞다니까? 야, 맛있는 것도 더 많이 나올 거고.
이게 계속 갈라지는데요, 선생님?
아니에요. 할머니가
이렇게 하면은,
아무 문제 없습니다.
만드는 거예요.
할머니가 하는 거야?
이렇게.
엄마가 하는 건 아니에요. 어떻게 돼? 그래, 그럼 걱정했잖아.
어디 있나요, 우리?
오,
도장이 어디?
여기 있네. 내가 없어진 줄 알아.
꾹꾹 눌러주세요.
아, 세상에.
여기 한번 깎는 거 다음 시간에 닦을 거예요.
네.
어머니 이제 자, 얘처럼 이렇게 하고 싶어요.
네.
그러면은 자,
야, 삼각김밥 짱.
근데 이게 낙이 나.
잘했어요. 여기 안 들어갈 수 있지. 여기는 모양만 이게 다 안 들어갈 수 있어요. 이게 좁아질 거거든. 공간을 그래도 어느 정도 내 공간.